네, 안녕하세요. 서렌입니다. 오늘은 제가 슬픈 피아니스트를, 슬픈 피아니스트를 탈출맵 해볼 건데, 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슬픈 피아니스트 만든 이는 모르겠고, 여기에 나온 이야기와 인물들은 허구임을 알려드립니다. 아, 이 스토리 탈출맵은 감동 스토리 탈출맵입니다. 이 맵은 시, 제작자님이 심심 게시판에 있는 탈출맵임을 알려드립니다. 피아노 길을 따라가 주세요. 무단배포 이 차 수정 금지합니다. 블록을 캐지 마세요. 감동이 안 올 수 있으니 최대한 감, 감정 몰입을 해주세요. 아름다운 하늘을 켜주세요. 켜졌고요. 움직이는 물을 꺼주세요. 꺼졌고요. 화려한 그래픽을 꺼주세요. 꺼졌고요. 블록 진동을 꺼주세요. 꺼졌고요. 레나, 나는 레나, 피아니스트다. 만약 여기부터 오셨다면 반대쪽부터 가주세요. 아요. 소리 안 들리죠? 진동 소리. 어, 켜지 말아야겠는데. 됐다. 나의 인생을 뒤바꿀 사건이 일어났다. 자, 피아니스트 분들 리허설 시작할 테니 준비해주세요. 처음으로 레나 피아니스트를 준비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잠깐, 악보가 없어. 헉! 어떡하지? 악보가 없으면 철, 칠 수가 없는데? 어떡해. 일단 대기실에 가서 찾아보자. 대기실. 저긴 뭐예요? 여기는 대기실을 차, 찾아본 다음 가, 찾아보자. 대기실. 어떡해. 대기실에 놓고 왔나? 내가 아마도 책상에다가 악보를 둔 것 같은데. 어? 책상에도 없다고? 다른 데도 한번 찾아보자. 악보가 종이 아니죠? 어? 없는데? 여기도 상자가 없는데? 여기까지는 나는 가지 않았어. 그랬나? 일단 여기 가봐야 돼. 곧 있으면 시작할 텐데.
이 무대 안에서 수상한 냄새가 난다. 이 무대. 아, 무대. 이 무대 안에서 수상한 냄새가 난다. 무대 이 호. 공지. 현재 공사 중입니다. 더 좋게 뵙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네, 네. 악보 찾아야 되는데. 아, 참! 자료실이 있을 거야. 자료실이 이쪽이었나? 악보 번호는 사백오십삼 번이었던 것 같아. 자료실. 악보 이백삼십오 번. 사백오십삼 번인데? 레나, 이쪽 번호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잇! 안내방송 드립니다. 현재 무대 이 호에서 화재 발, 화재가 발생했으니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 부, 불이 났다고? 음성 파일 일을 들어가 주세요. 라고? 음성 파일 일. 개소름. 대피계단 화재 사용. 불이 나지 않, 않는 한 길은 없다. 음성 화재 일을 가라는데? 대피계단. 여기는, 여기를 안 쓰다 보니까 관리를 안 해서 계단이 무너져 있는걸? 아래로 대피할 수 있는지 가보자. 옥상 일 층. 일단 아래로 가보세요. 그래서 천천히 가요. 아래쪽으로 불이 나서 갈 수가 없어. 횃불이 불이에요? 그래요? 난 또 일단 옥상으로 가야겠다. 점프도 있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나 이제 탈출할 수 있는 건가? 뭐, 뭐야, 이쪽에서도 연기, 그, 광. 영상 파일 일을 꺼주세요.
뉴스 속보입니다. 현재 피아니스트 연주회가 열렸던 문화, 문화센터에서 음성 파일 일을 틀어주세요. 어떻게 하는 거야? 음성. 없어. 화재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화재가 옥상과 일 층에서 정확한 화재의 원인을 알 수 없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띵띵띵입니다. 지금 나는 기운이 없다. 우리 아빠는 나를 보러 왔다가 탈출하지 못해 생명이 위험하다. 그리고 나는 손가락을 화상을 입어서 손을 쓰지 못하게 되었다. 의, 의사 선생님이 피아니스트 활동은 어렵다고 하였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긴 걸까? 왜 나에게? 나는 그로부터 피아노 연습을 하지 못했다. 그런데 나는 자, 자던 도중 아빠와 했던 약속이 떠올랐다. 지금부터 아빠의, 아빠의 시선으로 플레이 시작합니다. 음성 파일 일을 꺼주세요. 음성 파일 삼 일을 틀어주세요. 음성 파일이 어디 있다는 거지? 여러분, 음성 방송, 음성 파일 일, 이, 삼 이런 거 보셨으면 댓글로 보내주세요. 음. 레나가 피아니스트가 되기 십 년 전. 레나야, 오늘 놀이터 가기로 한 날이지? 나가주세요. 내 방. 뭐 좀 둘러봐야 될 것 같은데. 화장실. 근데 왜 이게, 이게 있지? 나가주세요. <clears throat> 아빠, 저기 놀이터 있어. 빨리 가자. 레나야, 아빠 꼭 그네 탈까? 응, 아, 아빠, 근데 피아니스트가 뭐야? 응? 피아니스트? 피아니스트는 피아노를 치는 사람?
짱 멋지다. 나 꼭 피아니스트가 될 거야. 그, 그래? 그럼 아빠한테 꼭 연주 들려주기다. 응, 아빠. 아빠, 근데 아빠는 언젠간 죽어. 죽어? 근데 사람이 죽는다는 건 어떻게 알았어? 그냥 사람들은 언젠가 죽는다고 들어서. 아빠, 아빠는 나 음, 안 떠날 거지? 엄마하고도 이제는 안 만, 안 만나잖아. 헤어지지 않, 않기다 꼭 약속. 그래, 우리, 우리 레나 살아있을 때까지 살아있을 거야. 꼭꼭 약속해. 레나의 엄마와 아빠는 레나가